미디어유스 김정현 기자. 과학 기술의 빠른 발전으로 현대사회는 많은 혁신을 이루어내었지만 동시에 우리의 삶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기도 했다. 이로 인해 나는 누구일까, 인생은 무엇일까, 세상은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등의 고민은 더 이상 불가피한 현실이 되었다. 또한 청년층 사이에서 일상 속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 초연결 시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지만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으며 빠르게 변화하고 복잡하게 흘러가는 현대사회에서 외로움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진정한 삶의 의미와 나다움을 찾는 것이 갈수록 어려운 일이 되고 있는 현대사회 속에서 함께 그 해법을 찾기 위해 문화체육관광부는 구월 이십일 금부터 이십이일 일까지 국립중앙박물관과 아르코 꿈밖극장 등에서 제일 회 인문문화축제가 시대의 질문에 인문학이 답하다라는 주제로 개최된다고 밝혔다. 문체부에 따르면 초연결 시대 속에서 겪는 일상의 외로움과 물질적 풍요 속에서 느끼는 내면의 공허함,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찾기 어려워지고 있는 삶의 방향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인문문화축제를 개최하여 문화와 예술을 통한 해법을 찾고자 한다고 전했다. 인문강연, 공연, 전시 등으로 우리의 안녕을 탐구하고 마음을 채우며 삶의 진정한 방향을 생각하는 축제 축제에서는 세 가지의 주요 소주제를 중심으로 다양한 행사가 진행된다. 초연결의 시대에 고독과 단절이 심화되는가, 우리의 안녕, 풍요로운 시대 우리의 마음은 풍요로운가, 마음 채우기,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삶의 나침반을 주제로 인문학 강연과 공연, 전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 예술 X 인문을 주제로 행사장 곳곳에서 야외 공연과 체험관 등 다양한 인문학적 경험을 제공, 예술과 함께 인문학을 쉽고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행사도 마련되어 있다. 일상 속 문제를 인문학적 시각으로 탐구하여 해결책을 찾아보는 청년 인문실험 프로그램, 오십 대 중장년층이 멘토로 참여하는 인생 나눔 멘토링, 인문학적 가치를 일상 속에서 나누는 길 위에 인문학 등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 어린이들이 인문학을 쉽고 즐겁게 접할 수 있도록 나만의 일기장 만들기, 팝아트 인문학 등 다양한 활동을 제공하는 어린이 인문관도 운영한다.
말랑항 인문관에서는 권수영 교수 등과 함께 고립과 단절이 심화되는 시대에 사회적 관계 회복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찾는 주제로 자유로운 소통의 시간을 갖게 된다. 유인촌 장관은 이번 인문문화축제는 인문학적 성찰과 지혜를 통해 우리가 직면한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보는 기회가 될 것이다. 다양한 문화와 예술 경험을 통해 우리에게 삶에서 필요한 방향을 고민해보길 바란다. 라고 전했다. 이번 인문문화축제를 통해 인문학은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 문제로까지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복잡한 기술의 발전이 외로움을 더욱 심화시키는 현실 속에서 삶에 대한 방향에 대해 깊이 고민할 기회를 제공하는 인문학의 중요성을 더 이상 외면하기 어려울 것이다.